Uy, esto era... Entonces, jolín.
Mariano,
A mí, yo que voy a por leña, tengo que ir todo aseado. Bajar la
Voy a bajar un poco esto.
Un poco, por favor, sí. Vamos con el carrito. ¡Ay, me está tocando el culito!
Carrito, wey. 산드라가 제일 신났어. <laughs>
온 가족이 다 함께 오늘은 숲에 장작 나르러 왔어요. 오래된 작업용 차 끌고 트레일러도 달고 왔죠. 이곳은 스페인 페냐골로사 자연공원 캠프장입니다.
사라 부츠 신고 왔어?
Voy a coger piña.
누리는 솔방울 줍는다고 가방까지 챙겨왔네요.
어우, 되게 예쁘네요.
쌍둥이 수준이 똑같아서 솔방울 가져오는 반응 또한 똑같습니다.
진짜 예쁘네. 그거 왜 줍는 거예요?
Ah, pues sí, puedo llenar así.
산돌님은 열심히 차 트렁크와 트레일러 준비하고 있어요. 자연공원에서 말라 죽은 소나무를 잘라 정리하고 있다네요. 마른 나무 장작을 할 수 있는 허가서를 보유한 사람은 누구나 다 가져갈 수 있어서 우리 가족도 장작을 나르러 왔답니다. 굉장히 굵죠?
Tú, vaquera, quita los pies de ahí.
No, quería ponerme.
아이들은 솔방울 싸움을 하곤 하죠. 이제 이 나무를 가져가면 집에서 말리고 열심히 패야 한답니다. 딸바보 아빠 산돌님은 아이들을 풀어놓고 열심히 장작을 나릅니다. 차곡차곡 쌓이는 것만 봐도 등이 따뜻해지네요.
산드라도 영차 영차 아빠를 돕겠다고 나르고 있어요.
Me gusta traerte de
사라도 어느새 언니 따라 장작을 나르네요. 그런데 장작이 무지무지 커서 아이들이 나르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스페인 나무꾼 산돌님이 장작을 나릅니다. 잠시 나무 위에 앉아서 쉬는 산드라. 사라와 누리는 뭘 할까요?
Este es mi sitio. Pues yo cogeré de ahí. No, no se puede. Este es mi sitio. ¡Pum! Estoy guardando mis piñas. Aquí.
너 다람쥐구나?
Sí, soy una ardilla. Sí.
어머, 어머머, 저기는 더 큰 다람쥐가 있는데? <laughs> 누리야 다람쥐예요.
Mamá, mira.
<laughs>
Mamá, mira, ya me he comido una.
와, 누리야 다람쥐 가방에 가득 넣었어요.
누리 다람쥐가 가방에 가득 솔방울 담았어요.
<laughs>
Mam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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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 pongo aquí, que es mi basura de piñas.
늑대가 나타났어. 저기
Me voy a comer esta.
산드라 늑대가 나타나서 저기 piña 다 훔쳐간대.
Oh, mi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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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ra. Mamá. ¡Oh! Se me ha convertido en esta piña. Me lo he comido todo. Hay otra aquí. Bien, me lo he comido todo. Cuando diga el tiempo, ¿vale?
산드라와 누리는 솔방울 야구를 합니다.
No se puede coger de otros territorios, ¿vale? Pero si yo no voy a jugar así.
누리는 금세 또 솔방울 줍기에 몰두했고요.
Voy a ver.
누리야 다람쥐?
Sí.
그걸 왜 자꾸 줍고 있어요?
Y para jugar en casa.
다람쥐 놀이 하려고?
이제 산드라와 사라가 솔방울 야구놀이를 하네요.
¡Este!
아직도 날라야 할 장작이 많아요.
이곳은 무료 자연공원 캠프장이라 텐트도 칠 수 있고 이렇게 하둑도 있어서 음식 요리도 해 먹을 수 있어요. 여름에는 사람들이 넘치는 곳이죠. 장작 나르다 말고 아이들에게 뭘 보여주는 산돌림.
En casa tenemos, pero están muertas.
Eso de
항아리 말벌이 집을 지은 거였어요.
abejas de alfarera, ¿no?
Sí.
¿Me lo das?
¿Lo guardáis?
¿Me lo das?
Lo guardamos en el coche, que si no se acaba rompiendo.
야, 꽃 예쁘다.
땅에서 빼꼼히 나온 작은 꽃이 눈에 띕니다.
꽃. 여기도 꽃 있어요. 아, 여기도 꽃.
아이들이 숲에서 자유롭게 뛰어노는 동안 산돌림은 부지런히 장작을 날랐습니다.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지만 이 산들무지개도 열심히 날랐죠. 해발 1200m 스페인 고산에서는 여전히 장작은 중요한 에너지 자원입니다. 말라 죽은 나무지만 우리 가족은 매년 식목일에 온 가족이 숲에 나가 생태계 균형을 위해 나무를 심곤 하죠.
Coge un saco para mí.
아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장난감이네요. 톱밥과 솔방울을 가지고 노는 아이들 좀 보세요. 무슨 의식을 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누리는 열심히 저렇게 제단을 꾸미고 있습니다.
¡Ven! Tengo un camino para que veas. Te invito a mi casa. Había un caminito por acá. Papá. Mi caminito.
Mientras que estaba
Pagando. Mis piñas. Me voy a comer esta. Ay, qué rica. Me lo dejo aquí. ¡Adiós! Me voy a hacer más camino.
엄마가 던져줘?
이제 산드라가 엄마랑 솔방울 야구를 하자고 제안하네요.
하나, 둘, 셋.
그런데 어찌 산들무지개가 던져주는 솔방울은 하나도 맞추지 못하네요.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Mamá, nos intercambiamos el sitio porque ahí el sol refleja.
아무래도 엄마의 실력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Si me das
이제 장작이 꽉 찬 트레일러를 점검하고 집으로 갑니다.
Esto se está deshinchando. Vámonos, subir al coche.
빨리 얘들아 가자.
이렇게 오늘도 오후 한나절 숲에서 장작 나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웃이 가져가고 남은 게 있다면 내일도 오자며 뿌듯하게 집으로 향했는데요.
100.
스페인 고산 평야에 길게 늘어진 저녁 햇살을 보니 참 평화로웠습니다.
Es una área
Y una hectárea son 10 kilos.
Esos son
푸짐하게 장작 싣고 집으로 돌아가는 5인 가족. 오늘 하루도 참 고마운 날이었습니다.
María.